T 오십오 전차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된 전차 중 하나로 소련이 개발한 전설적인 기갑 전력입니다. 이 전차는 냉전 시대 동안 수많은 국가에서 채택되어 다양한 전투와 전쟁에서 활약했으며 단순한 구조와 유지 보수가 쉬운 설계로 인해 오랜 시간 동안 사용되었습니다. T 오십오는 T 오십사 전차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개발되었으며 백 밀리미터 포를 주포로 장착하고 있습니다. 탑승 인원은 네 명이며 우수한 기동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 전차는 전 세계적으로 십만 대 이상 생산되었고 오십 개국 이상에서 운용되었으며 다양한 개량형으로 진화했습니다. T 오십오는 낮은 실루엣과 강력한 장갑을 갖추고 있어 생존성이 뛰어났습니다. 소련뿐만 아니라 동유럽 국가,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지역에서도 널리 퍼져 사용되었으며 특히 베트남 전쟁, 중동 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란 이라크 전쟁 등에서 실전 경험이 풍부한 전차입니다. 한국에서는 직접적으로 운용되지는 않았지만 북한군이 다수 보유하고 있는 기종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남북한 군사력 비교나 안보 분석에서 자주 언급되는 기갑 장비입니다. 북한의 T 오십오는 자체 개량형으로 알려져 있으며 야시장비나 방어 능력을 강화한 버전도 존재합니다. T 오십오는 단순한 전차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전쟁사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에도 일부 국가에서는 여전히 개량형을 운영 중이며 보병 지원, 기갑 훈련용, 예비군 장비 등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전차는 역사적 상징성과 기술적 진화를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으며 방산 산업과 군사 전략에 있어 중요한 연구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T 오십오는 단순한 무기가 아닌 냉전 시대를 대표하는 군사 장비로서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전장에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한 존재였습니다. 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전차로 불리는 T 오십오는 그 명성과 실전 기록을 통해 오늘날까지도 군사 전문가와 전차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박물관이나 군사 박람회 등에서도 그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살아남은 이 전차는 기계적